1년 만에 오는 대구. 짐 찾고 나가서 한 3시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. 친구가 지금 오고 있어서. 네, 오늘, 가, 오늘 같은 날 출발했는데 다른 비행기 타고 왔어요. 저는 환승 비행기 타고 오고 친구는 바로 옵니다. อีกที่นึ่งมาเป็นเป็นเซตมีถูกะตุกไม่พักเหมือนกันีน่เซตมี้นหมีเนื้อตุค่ะพี่เ้ตใครจ๊ะเนค่ยอ <laughs> 네, 첫날 방에 왔습니다. 대 있고 침대 이렇게 에어컨 세거고요. 숙소에서 짐 풀고 나왔고요. 야, 시장 가보겠습니다. 똥번타이보고싶었고 o m 너무 맛있어요. 네, 편의점에서 아침 사서 갑니다. 이렇게 숙소와 모습. 이렇게 샀습니다. 올해는 그냥 끝까지 갖다 놓은 거니까 40바트 나오네요. 중간중간 내릴 수 있는 거는 150바트입니다. 네, 여기 이렇게 star w alright here for 나나. 엑스테이션. 나나. 나나. 네, 1박 방콕에서 여기서 1박 잘하고 터미널로 갑니다. 이거, 이거 하면 알아? 이거, 이거, 이거. 똑같 은데요. 온라인으로 예약한 양 네, 파타야 버스 타고 갑니다. 네 파타야 숙소 왔습니다. 있고 내려고 있고 이렇게 침대 크네요. 전망은 이렇게. 파타야 숙소입니다. 주변에 노점들도 있고 하네요. C'est